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저녁에는 사도행전 제7장 54절로 60절까지의 말씀 살펴봅니다. 54절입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먼저 54, 54절 말씀을 봅니다. 54절에 보니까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다 그래요. 마음에 찔렸다, 양심에 찔렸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찔렸으면, 그들이 제대로 찔렸으면은 그들이 통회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텐데 저를 향하여 이를 갈았다 그럽니다. 그건 왜 그랬을까요? 자기들의 자존심이 상처를 받은 겁니다. 진리 앞에서 찔림을 받고 변화돼야 마땅할 인생들이 자기의 교만함, 자기의 자존심 이런 것들 때문에 그 고발당하는 것이 안 들켰었으면 좋을 뻔했는데 고발당해서 이제 이를 가는 찔림과 이를 갈미 된 것입니다. 이게 두 가지가 그렇게 자연스러운 건 아닌데요. 마음에 찔림을 받았으면 태도가 변화돼야 됩니다. 그런데 마음에 찔림을 받았으므로 이를 갈았다는 것은 그 죄인들의 교만함이 이 작동하고 있는 상태죠. 자존심으로 버티고 있는 상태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 말을 듣고 그랬을 때 이 말이란 무엇이냐? 지난주에 사도행전 7장 37절로 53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그 광야교회와 우상숭배에 대한 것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교회에서 어떻게 지냈냐? 그러면 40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39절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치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이제 모세가 십계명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때에 저희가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돌이키사 저희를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에 기록된 바. 42절 상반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우상 숭배하려고 하는 것, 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기뻐하면서 그 우상 앞에 제사를 하면서 하는 걸 뭐라 그랬냐? 42절 상반절에는 하나님이 저희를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다 그럽니다. 버려두셨다는 건 유기했다, 내버려뒀다, 이런 뜻입니다. 내버려두시고 버린, 유기하신 그런 이유는 하늘 군대를 그들이 섬긴 일 때문인데요. 곧 타락 천사를 섬긴 것입니다. 종교란 크게 보면 타락 천사에 관한 일입니다. 그것이 불교든 이슬람이든 무당이든 여러 가지를 볼 때에 성경적 관점에서는 타락 천사를 섬기는 일이 종교입니다. 근데 그 종교는 이스라엘 유대교 안에도 들어가 있고 오늘날 기독교 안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깊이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하늘 군대 섬기는 일 버려두셔서 선지자의 책에 뭐라고 기록했냐 하면 이스라엘의 집이여 40년을 광야에서 너희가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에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지금 이 말씀은 아모스 5장 25절로 27절을 이제 스데반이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갑자기 그 광야 이야기를 하다가 아모스 5장이면 굉장히 시간적으로 차이가 있는데 아모스 5장으로 인용하고 있어도 사실 그 내용은 같은 것입니다. 광야에서 타락 천사를 섬긴 것이나 아모스 때에 아모스가 그것을 타락 천사 섬기는 우상 숭배를 지적한 것이나 본질에 있어서는 하늘의 군대 섬기는 타락 천사를 섬기는 일로 같은 것이죠. 자, 사도행전 7장 44절 이하를 보면 보면 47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의 말한 바 주께서 가라사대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느냐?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뇨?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가 항상 성령을 거스려 너희 조상과 같이 너희도 하는도다. 예. 이거 지금 무슨 말씀이냐 하면 유대인들은 솔로몬이 지은 성전, 그 솔로몬 성전을 크게 높이고 그 솔로몬 성전에서 예배드려야 그것이 하나님 받으시는 것인 줄 알고 그것을 솔로몬 성전을 성역화해가지고 그들의 종교 생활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것을 지금 지적하고 계신 것인데 이것은 이사야 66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사야 66장 1절 이하를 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을꼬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어서 다 이루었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나의 말을 인하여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권고하려니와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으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여 그들의 마음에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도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청종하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 악을 행하며 나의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이사야 66장 1절로 4절까지의 말씀이 주는 것은 참된 성전이 무엇이냐? 그것은 통회하는 심령이 하나님 앞에 참된 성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지은 그 성전을 성역화해서 제사 드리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 통회하는 심령이 그것이 참된 성전과 같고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은 것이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7장 51절에 목이 곧고 마음과 귀 할례받지 못한 사람들을 스데반이 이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54절에 아모스나 이사야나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상 숭배하고 바른 신앙 생활하지 못하는 것을 통회하는 심령이 아니고 종교에 매여 있는, 규례에 매여 있는 그들을 이제 스데반이 지적을 할 때에 이들이 마음에 찔리고 그들의 교만함과 그 자존심 때문에 이를 갈게 된 것이죠. 그래서 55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대목인데요. 무슨 말씀이냐 하면 스데반이 과연 이 자리에서 이 이야기를 해야 했을까 하는 질문이 남는 것입니다. 지금 그러지 않아도 유대인들과 스데반은 인식의 큰 차이를 나타내고 있죠. 유대인들은 하늘의 군대 섬기는 우상 숭배하는 일과 같은 수준의 영적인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종교에 매여 있고 빠져 있는 자들인데, 이 스데반은 무엇을 봤냐 그러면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봤습니다. 보라 이렇게 말했는데 그걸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스데반이 자기가 본 것을 말한 것인데 사실은 이것이 스데반이 자기의 죽음을 앞당긴 것과 같다. 성경학자들 중에서는 이 부분을 강하게 지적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참조해 두시기 바랍니다. 정리해서 좀 말씀드릴 필요가 있는데요. 57절 이하를 봅니다. 저희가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심으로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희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바로 이 60절 말씀입니다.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는 것은 스데반이 마음이 좋아서 꼭 이 말을 했다. 아주 성화된 사람이기 때문에 이 말을 했다기보다 자기 죄를, 자기의 실수를 깨달은 것이라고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즉 무엇이냐? 이 사람들이 전혀 영적으로 깨닫고 있지 못하던 자들인데 자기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님이 서신 것을 보고 말하니 이것이 이제 그들의 분노를 마치 그 도화선에 불을 붙이는 것과 같은 행동이 되어서 이들이 스데반을 돌로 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똑같이 설교를 했어도 베드로를 통해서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수천 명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 스데반은 이 설교를 하고 돌로 맞아 죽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 중에 일부분은 이것은 스데반이 실수한 것이다. 그러나 인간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데 곧 그것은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예수께로 돌아올 길이 예비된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해석에 여지가 있는 말씀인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신앙에 찔림을 받고 그래서 마음에 찔리고 이를 갈았다. 그런데 오늘날도 같습니다. 성령이냐 천사냐, 즉 천사가 할 수 있는 일은 능력 나타내는 것이고 타락 천사도 그것을 따라하는데 성령의 은사라는 이름으로 오늘도 병을 고치고 무슨 일이 벌어지고 하는 걸 성령의 은사라고 사람들이 자꾸 하면서 사실은 성령과 천사의 일이 그 경계가 희미해지는 역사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아르헨티나 쪽에서 남미 쪽에서 일어난 역사들이었는데요. 어떤 사람들이 그 말을 하면, 설교를 하면 그 사람들 앞에요, 금가루가 자꾸만 내려온다는 거예요. 손바닥을 들고 있으면 금가루가 손에 묻고 또 입에서 무슨 금이 나오고 해가지고 동영상을 봤더니 막 어떤 목사가 막 머리를 흔들어요. 좌우로 막 흔드는데 침을 질질 흘리면서 있다가 조금 있다가 금을 뽑아냅니다. 금덩어리를 하나를 이렇게 뽑아내니까 사람들이 막 박수를 쳐요. 그것이 기독교의 이름으로 벌어지는 하늘군대 섬기는 타락천사 섬기는 그 천사신앙, 성령의 은사라는 이름으로 호도된 그런 일이죠. 오늘 기독교 안에 숨어 들어온 이 천사신앙을 물리치는 여러분의 영분별이 있는 여러분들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저는 그런 말씀 자꾸 드리게 되는데요. 성령이 하시는 일은 우리로 하여금 최후 심판의 날에 대답할 것이 있게 하시는 분이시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길어져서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의 신앙 중에 하나님께 속한 것과 천사에 속한 것, 성령에 속한 것과 천사에 속한 것을 구별할 수 있는 영분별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복음신앙의 자리에 굳게 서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은사라는 이름으로 우상숭배와 능력이 하나님처럼 섬김받는 호도되는 일이 없도록 성령의 은사라고 하는 것을 유념하여 지켜보고 분명한 영분별을 갖는 주의 백성들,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예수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도우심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